오, 계속 차가 막히네. 오토바이가 진짜 엄청 세. 보이시나요? 우와. 여기서 오토바이 출근하려고 사람들이 저기 앞에 서 있어. 아침에 오토바이 풍경은 이렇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Peekaboo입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어, 일요일날 출발해서 금요일날 새벽에 도착하는 어, 형식으로 출발을 했었었는데, 방콕에서는 오토바이도 좀 빌리고요. 그리고 여러가지도 좀 타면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고자 했었었는데, 네, 결과적으로 방콕에서는 오토바이를 빌리지 못했습니다. 어, 저 여러가지 영상들도 찍긴 찍었는데 이거를 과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될까 생각을 좀 많이 하다가, 자, 오늘 라이딩 가는 김에 여러 가지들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방콕은요, 어, 저는 처음 갔었던 도시였었습니다. 비빔밥? 야, 정신없다.
Yes, right.
외국을 나가서 그냥 스쿠터를 한번 타본다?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도 못한 이유들 중에 하나는 우리나라랑 도로가 반대입니다. 비가 오네, 비가.
Hook us to your king size bed for two nights. Check out on six.
짐 좀 갖다 줘. 깔끔하네. 짐도 다 올려주고.
음, 음. 좋네.
에어컨.
사와디캅.
너무 멀어서 안 보여.
오토바이를 외국에서 한 번도 타보지 않은 사람이 반대로 가는 상황을 한 번도 운전을 해보지가 않아서 부담이 되는 부분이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배 타고.
그냥 막연하게 라이딩을 해야겠다. 막상 가게 되니 여러가지 도로 상황, 여러가지 생각 못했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다니면서 우리가 여러가지 스팟들, 스팟들을 좀 찍고 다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맛있는 것도 좀 먹으러 그쪽을 가잖아요. 여기가 오토바이 부대가 이렇게 많이 오네요. 오, 오. 좀 편한 교통수단으로 스쿠터 잠깐 빌려서 맛집 돌아다니고 할 때에 바이크는 굉장히 좀 필요하다라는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기가 아이콘시암.
ไอคอน สยาม ทางไป เรือข้ามฟากไปคลองสาน
아, 가. 먼저 가. 저분인가? 근데 그 뒤에 타봤었을 때의 어떤 느낌은요, 아, 와이프는 그걸 어떻게 잘 타고 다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저는 무서워가지고.
How much is it? twenty-six here. 아예 그랩을 못 잡아가지고 오래 걸렸어.
십, 십 얼마를 떼먹었는데 왜 이렇게 호갱당하고 왔어?
그리고 태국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바로 마사지입니다. 를 받으러 반타이 마사지.
I am 사장님. ลูกค้าถ่ายนะลูกค้าถ่ายลูกค้า
둘이서 구십 분 하는데 사만 얼마야.
음. 가격은 나쁘진 않았는데 저는 타이 마사지는 그닥 굉장히 아팠습니다. 여기는 전통시장?
어, 바나나 구이다. 나 바나나 구이 먹. 어머니 적어드려 이거.
음. 길거리에 이렇게 pcx가 엄청 많습니다. 반가운 포르자가 보이네요. 야, 여기는 올드 베스파를 이렇게 쓰나요? 야, 진짜 이거 올드 베스파인데. 어, 여기서도 그 베스파가 요, 요래요. 이 베스파 아닌? 시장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게 베스파들. 아니 무슨 이게 베스파인지 올드 베스파인지 모르겠는데 베스파 아닌가요 여기? 베스파 맞는 것 같은데. 이게 베스파 같거든요. 왜? 베스파를 고치는 곳들도 굉장히 많았고 그 베스파로 짐을 나르는 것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았다.
아, 와다룬 라이트.
가자. 이 와다룬이라는 곳이 새벽 사원이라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대로 새벽, 밤에 치는 것들에 따라서 그 사원의 모습이 좀 달라 보인다 라고 하더라고요. 아, 지하철.
를 찍고 타는 거야.
이거를 사십 밧?
다시.
토큰 이렇게 하면 열리네. 오. 어. 자, 안 되는데? 아, 탭을 하고 탭을 하고 여기다 넣어. 그래야지 이렇게 가는 거야. 중심가에서는 차가 굉장히 많이 막히기 때문에 꼭 지상철, 지하철 확인하셔서 이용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베스파를 탔었을 때는 좀 궁금한 게 있었습니다. 지금 저희는 올드 베스파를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이쁘다. 야, 와, 한번 타보고 싶다. 그 저 구사육 에디션이었나? 저것도 뒤에가 이렇게 생겼던데. 야, 타고 싶었었는데 여기가 전화를 안 받아요. 구글에는 그냥 열려있다고만 나오거든요. 아. 아이콘시암은요, 굉장히 큰 쇼핑몰입니다. 저는 악어고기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오, 악어고기 한번 먹어봐야지.
뭐 먹을 거야?
나 crocodile.
매운 거 있고 일반.
음, 야, thank you. 막상 먹어보면요, 약간 누린내가 있는데 야들야들한 닭고기 같다. 저는 이때 걸은 거리만 이만 삼만 보 정도 됐었던 것 같습니다. 얼마야 이게?
만 원?
만 원?
응.
보다 퀄리티가 좋은 배달 음식입니다. 진짜 맛있거든요. 어, 특히 닭날개랑 그, 그 돼지고기 볶음밥 같은 경우에서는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이십칠 분인데 이걸 오천 원에 가더라.
아,
이십칠 분 거리를.
태국은 교통지옥이라고 할 만큼 엄청나게 복잡한 도시는 확실합니다. 어, 차간주행, 그리고 엄청나게 차들이 먼저 위주로 가기 때문에 거기서 운전이 조금이라도 미숙하거나 조금 부족하면은 사고가 나기 쉽습니다. 오토바이를 타시는 분들도 굉장히 스킬이 뛰어나지만 그 뒤에 타는 사람들도 정말 편안하게 앉아서 어, 핸드폰하고 진짜 자기 할 거를 다 하는 걸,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진짜 좀 경이롭기까지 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 탄다.
여기서 다 어때요?
아, 분위기가 완전 다르네. 오, 프레스티지.
네. 아주 여긴 또 공기가 다르지?
야, 신롬역에서 프롬풍역으로 우리는 이동을 했었었는데요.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되는 거야?
어.
이렇게.
오.
스님 여러분 สวัสดีครับ 안녕하세요.
어, 방콕에서 외곽으로 나가는 것들, 유명한 유적지, 그 다음에 사원, 어, 코끼리 체험, 그리고 배를 탄다던가 하루 가도 한 1시간 반 정도 소요되는 거리더라고요.
천삼백오십사 년에 만드는 사원. 옛날 태국 사람들은 라완 다치면서 손잡이 있으니까 계속 잡으세요.
어, 코끼리는 여태까지 제가 한 번도 타보진 않았었었는데, 이제 저희가 탔었던 그 코끼리는 반항을 하는지 혹시라도 넘어지지 않 무서웠다.
사진 찍어드리고.
만약에 방콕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오토바이로 여기를 여행을 오시려고 하는 분들은 꼭 스팟들을 어, 확인하셔서 계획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안 부딪히고 가는 게 신기하다. 여기는 밤만 돼도 계속 차가 막히네. 와, 둘째 날 저녁 들어갑니다. 몇 층인데?
삼십삼 층.
오른쪽이네. 이 그랜드 센트럴 포인트 호텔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오성급 호텔이고요. 가성비로 십삼만 원 정도, 비수기 기준으로 십삼만 원 정도로 간다는 거. 그날 또 사람들도 없고 해가지고 방을 두 단계를 업그레이드 시켜줬는데요. 오십 층 정도까지 있는 건물에서 삼십삼 층을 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더라고요. 아침에 오토바이 풍경은 이렇습니다. 와, 보이시나요? 출근하는 사람들? 출근하려고 사람들이 저기 앞에 서 있어. 방콕 하면 딱 떠오르는 어떤 이미지 있지 않습니까? 수상시장을 가는데 우리 지금 시간 몇 시까지 가야 되죠?
십 분까지는 가야 되는데 가는데 이십오 분 걸린다.
여기는 담넌사두억 수상시장이라는 곳이었습니다. 비수기이기 때문에 문을 다 닫았습니다. 여행사들이 딱 정해준 곳에 가서 먹는 형식이었는데 이곳에서 국수도 먹고 망고 sticky rice라는 것을 먹어봤습니다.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곳은요, 어, 위험한 기찻길이라는 곳입니다. 기차가 이렇게 굉장히 좁은 골목으로 지나가고
차가 여기 넘어가.
기차가 지나가는 그 시간에는 상점들이 딱딱딱딱 문을 닫는 그런 곳입니다.
봐봐, 그, 어, 넘어가지, 다리가.
어, 엄청 크네.
엄청
오. 아.
굉장히 특이했고 어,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비씨에스를 타고 친롱역으로 넘어왔습니다.
야, 비 오기는 또 처음이네.
어, 이날은 진짜 너무 힘이 들더라고요.
비가 와도 연결이 되어 있.
걸어 다닌 게 거의 사만 보, 육만 보 막 이게 축적이 되니까 어, 굉장히 힘이 들었습니다. 아, 도저히 몸이 찌뿌둥해서 안 되겠다, 마사지라도 받아야겠다 해서 아로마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엄마 마사지를 제가 처음 받아본 건 아닌데 굉장히 좀 수치, <laughs> 수치스럽다. 마지막 날입니다. 그때 먹었었던 옥수수 쏨땀, 우리나라로 치면 김치 같은 거래요.
요거를 garlic 그거를 뿌려 먹는 게 뿌려 먹는 게 맛있어서 유명한 거야.
진짜 맛있었습니다.
택시를 타고 갑시다.
아, 빠뚜남 시장이라는 곳은 옷을 도매로 파는 형식이었어요.
여기는 뭔 시장이라고?
빠뚜남 시장.
빠뚜남 시장?
이곳에서도 굉장히 짝퉁 티들,
얼마야?
여섯 개 사면 육백육십 바트래.
어, 태국의 선물하기에 딱 좋은 것들을 많이 팝니다.
가지각색의 오토바이들이 너무 많아서 거의 스쿠터 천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보이시죠? 여기 오토바이 판매장이 아니라 엄청 많이 있습니다. 백십삼 번 버스를 처음으로 한번 타보겠습니다. 방콕에서. 자, 검표원 저기 앞에 이렇게. 오,
엠비케이 시장입니다. 재미삼아 사봤는데 여러가지 웃긴 티들이 많았습니다.
아, 딱 내가 원하던 거야. 음,
Can I see? How much?
투나인티?
진짜 같다, 그치?
음, 음.
사이즈가 좀 많네. 그냥 그거가 코스트코에서 파는 수준이야. 어, no, one more.
<laughs> 이 선물로 날치알 크랩 샌드위치. 아, 스벅 방콕에만 있는.
방콕에만 있는. 태국에만 있는. 코코넛 케이크도 맛있어.
너무 맛있다. 다수를 생기는데 만 원. 요렇게. 야, thank you. 아, 진짜 여긴 쇼핑의 천국이다. 쇼핑의 천국. 끝이 없어.
쇼핑몰들, 어, 이런 쇼핑몰에는 오토바이 용품은 판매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궁금했었던 것은요, 좀 여기 오토바이 인구가 굉장히 많고 싼 헬멧이라든지 장갑이라든지 있을 거다 라고 생각을 했지만 생각보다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지 않았습니다.
결국 사오라고?
이게 아니 아니 이따가 먹어야겠다. 다. 일찍 오길 잘했다.
아, 방콕은 진짜 다시 한번 가보고 싶은 도시였습니다. 오토바이만 빌릴 수 있었더라면 굉장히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어, 좀 아쉽긴 합니다. 다음에 방문을 한다면 오토바이를 꼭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